젊음이 살아 숨쉬는 광주광역시. 입구부터 사랑의 향기가 솔솔 풍기는 이곳. 직업 재활 훈련을 마친 장애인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새로운 일자리를 제공하는 틔움 복지재단입니다.
틔움은 장애인들의 일자리를 만드는 곳입니다. 장애인 2명하고 쿠키를 만들기 시작해서 지금은 16명의 장애인들을 고용하고 있고요. 또 일자리뿐만 아니라 장애인이 포함된 장애인 가족들을 상담하고 또 중증 장애인들이 독립해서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베이커리에 관심이 있었던 안병규 대표는 스스로 독립해 빵집을 운영하면서 남은 시간 틈틈이 대학에서 사회복지학을 공부했는데요. 그때 배운 나눔과 사랑으로 장애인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전해줄 수 있는 사회적 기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10여 명의 취약계층을 고용하여 제과 제빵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빵을 팔기 위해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용하기 위해 빵을 판다는 슬로건 아래 값지고 의미 있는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틔움복지재단에서 만든 빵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에 좋은 100% 우리 밀을 재료로 만든다는 건데요. 식품 첨가물, 인공색소, 방부제 등을 사용하지 않은 좋은 재료로 건강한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 사랑의 손길을 모아 모아 세상에 단 하나뿐인 케이크를 만들었는데요. 케이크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저 따라오세요.
사랑의 케이크가 배달된 곳은 이호영 씨 집. 틔움복지재단에서는 매달 관내 장애인의 생일에 맞춰 케이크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케이크 무료 증정과 함께 장애인 가정의 위생적인 환경 지원을 위해 정기적인 방역과 해충 작업을 실시해주고 집안의 전반적인 위생 부분을 도맡아 해주고 있는데요.
청소도 해주시고 생일도 해주시고 참 있을 수 없는 일이 있네요. 너무 행복하고 <laughs> 좋네요. 네. 아이고, 너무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어머니, 이거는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에게 클린하우스 사업으로 집도 깨끗하게 치워주고 진심이 담긴 사랑을 전해주고 돌아오는 길.
그 어느 때보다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삶이 더 행복하고 더 뿌듯한 것 같습니다. 물론 받으시는 분들도 만족하시겠지만 저희도 너무 이렇게 해드리고 나오면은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오히려 저희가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 틔움복지재단에서는 스포츠 지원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뇌병변 중증 장애인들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단 하나밖에 없는 스포츠 보치아 연습이 있는 날.
네, 재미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재미있어가지고 열심히 했는데요. 지금은 좀 슬럼프예요.
게임을 통한 성취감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며 장애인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틔움복지재단 화이팅!
장애 자녀를 둔 부모님들의 소원은 장애 자녀보다 하루 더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틔움은 장애인들이 부모님이 계시든 계시지 않든 간에 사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안전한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몸이 불편할 뿐 우린 다른 게 없습니다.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찾고 무한한 가능성에 항상 도전하는 아름다운 사람들. 우리 이름은 틔움 복지재단입니다. 본 프로그램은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기업 롯데홈쇼핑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기대 그 이상의 가치. 롯데홈쇼핑.